그러니까 복음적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뭔지를 모르는 거죠. 근데 그 조나단 에드워드는 천칠백 년대에 미국에, 그러니까 지금부터 벌써 삼백 년 전에 미국 부흥, 미국의 종교개혁과 이 영적 부흥을 이끈 그런 초기 세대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복음이, 그런 복음을 통해서 미국이 어떻게 바뀌었는지, 전 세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런 걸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 중요한 것은 복음 갱신을 통한 복음의 재발견. 그걸 팀 켈러가 조나단 에드워드를 통해서 배운 거예요. 우리도 마찬가지. 지금도 목사님들이 에드워드의 사상과 에드워드의 신앙, 에드워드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깊이 있는 그런 통찰력, 이런 것들은 오늘도 절대적으로 우리가 매, 이 정서가 메마르고 그 이런 감각들이 메마른 우리의 정서 속에 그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죠. 사도들이 사도행전을 가지고 풀뿌리 운동을 일으켜, 일으켜서 교회를 세우는 그, 그 영성, 이런 것들이 사도들의 영성이나 에드워드의 영성이나 또 팀 켈러의 영성이나 그게 다 같은 영성. 그 다음 두 번째가 에드워드가 깊이 있게 다루었던 그 설교의 교리에 대한 그 교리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뿐만이 아니라 이 마음과 행동까지 다 연결되는 것. 그래서 설교를 들을 때에, 설교를 들을 때 체계화가 되는 거예요. 사람들이 설교를 들을 때 은혜를 받는 게 아니고, 은혜보다 더 중요한 거는 설교의 목적은, 제가 그랬잖아요. 하나님이 이 성경을 기록할 때, 이 기록, 기록할 때는 은혜 받으라고 기록한 것이 아니라 체계화시키는 거예요. 체계화. 이 세계관, 정체성, 신앙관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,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동일하죠. 체계적이죠. 그러니까 이야기, 예, 스토리텔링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이야기 책이 아니에요. 성경은 이야기 책이, 아니, 책이 아니고 성경은 사람들의 사고 자체, 사상, 이 모든 것들을 다 바꿔주는 거죠. 세계관, 정체성 이런 것들을 다 바꿔줘요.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역량은 어느 본문이든지, 어느 본문이든지 그 본문에서 언제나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된다는, 그리스도를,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드가 했던 게 그거죠. 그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가장 존경했던 분도 조나단 에드워드 아닙니까?
그러니까 모든 본문은 모든 본문에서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거. 그게 풀뿌리 운동이에요. 그러니까 본문을 잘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문 안에 계시된 그 계시된 진리, 그 진리가 뭐냐, 그 그리스도를 발견하는. 그 다음에 네 번째 역량은 아무리 좋은 설교라도 그 설교가 어떤 논증이나 명제를 확인하려고 하면 안 된다. 그 설교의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예수님의 삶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. 예수님의 삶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. 그러니까 삶이 바뀌지 않으면 설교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설교 자체는 적용하는 게 아니에요. 적용하는 게 아니라 그 삶의 변혁이에요. 삶을 바꿔줘. 교회 오래 나가면 뭐합니까? 예배만 드리면 뭐합니까? 삶 자체가 바뀌지 않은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영향받은 거는 이 복음을 전할 때, 말씀을 전할 때는 언제나 그 말씀 안에는 자비가 있어야 된다. 하나님의 긍휼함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카리스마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카리스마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설교를 듣, 듣게 되면 뭐 마지막도 그런 얘기가 있는데 설교는 따뜻한 설교, 힘이, 힘도 있지만은 따뜻해야 된다는 거예요. 설교 자체는 따뜻해야 된다. 너무 차갑게 전하면 안 된다. 이제 극단적 언어를 쓰면 안 된다. 그래서 본질적 그 말씀을 전할 때, 설교다운 설교를 할 때에 이렇게 팀 켈러가 조나단 에드워드의 영향을 받은 것처럼, 그러니까 그런 팀 켈러의 설교는 엄청나게 많이 했죠. 설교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. 사도행전만 스물여섯 번 했으니까 어, 목회 삼십 년에 사도행전 스물여섯 번을, 사도행전을 가지고 말씀을 스물여섯 번, 네? 이십육 회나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를 이십육 번이나 교회에서 전한다는 건 그건 쉽지 않은 거예요. 전혀 쉽지 않은 거예요. 그만큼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런 통찰력들을 다 스스로 깨, 깨닫는 것도 있겠지만은 좋은 멘토가 있을 때, 좋은 멘토를 만날 때, 멘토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멘토는 좋은 모델도 된단 말이죠. 모델. 그 사람은 없지만은 그가 영향을 주었던 그 모델을 찾는 거예요. 모델을 찾는 거.